아이고롯데야, 사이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 네, 4월 9일 삼성전 직관 리뷰로 인사드리고요. 안녕하십니까, 우피입니다. 네, 오늘 4월 9일 삼성전이고요. 8위 더비, 경상도 더비, 클래식 시리즈 원년팀 더비, 공동 8위 더비였는데 1대8로 상당히 안 좋은 경기로 결국 지고 말았고요. 스코어는 사실 크게 졌는데 경기 자체는 팽팽하게 흘러가다가 한순간에 엎어진 경기였습니다. 일단 승부처를 꼽자면은 저는 사실은 뭐 김지찬 선수의 석점 홈런이 굉장히 결정적이긴 했는데 저는 그 앞에 상황에서부터 조금 쎄했거든요. 뭐냐면 제가 적어놓은 게 있는데 그 5회 말 상황에 저는 좀 주목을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실은 1회에 한 점을 내고 나서 그 도망을 계속 못 갔단 말이죠. 그러니까 나균안 선수가 5회까지 일단은 좋은 투구하면서 버텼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도망을 가줘야 된단 말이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야구라는 스포츠는 선취점을 내고 도망을 가고 선발이 호투를 하고 그다음에 불펜진이 잘 맞고 그러면 이기는 스포츠인데 오늘 선취점을 내고 선발이 잘 던진 것까지는 잘 갔는데 도망가는 점수가 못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쫓기는 분위기였는데 그 선발에게 가장 어려운 5회 초를 나균안 선수가 잘 맞고 나서 5회 말에 도망가는 찬스가 옵니다. 그것도 9번 타자 이학주 선수의 2루타로 네, 1사 2루의 밥상이 차려지고요. 그 다음에 1번, 2번, 1번 윤동희, 2번 정훈 선수한테 연결이 되는 좋은 찬스가 이어졌고 사실은 여기서 이제 도망을 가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왜냐면은 마운드에 또 선발인 원태인 선수가 남아 있었는데 삼성의 불펜이 굉장히 단단해졌단 말이죠. 임창민 선수하고 이 김재윤 선수가 들어가면서 사실 임창민, 김재윤, 오승환 이 필승조 라인은 왕조 시절에 버금가는 수준이라고 좀 보거든요. 그리고 김태훈 선수도 올해는 작년에 이제 트레이드가 가서 안 좋았지만 올해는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삼성의 불펜진에 사실 뛰기가 어렵다면은 선발이 있을 때 도망을 가놔야 되는데 그것을 1사 2루에서 1번 윤동희 선수가 직구 내기였는데 여기서 이제 2루수 땅볼로 물러났고요. 예, 그 다음에 정훈 선수가 또 체인지업을 받아쳤지만 우익수 뜬공으로 물러나면서 여기서 도망을 못 갔습니다. 도망을 못 가고 나니까 이제 6회에 사실은 이 나균안 선수의 투구수가 이미 많았단 말이에요. 거의 95개, 100개에 거의 육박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사실은 벤치에서 좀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도망을 못 갔기 때문에 남은 4번의 수비가 사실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벤치에서도 했을 거예요. 근데 나균안 선수가 워낙 그 오늘 투구가 그 전까지 좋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볼넷 3개, 삼진 7개. 그러니까 그 보면은 6회 전까지는 굉장히 좋았어요. 6회 전까지는 어디 보자. 안타 1개, 볼넷 1개. 그 다음에 2회 3자 범퇴. 그 다음에 3회도 안타 1개. 그 다음에 4회 안타 1개.
안타 2개, 5회에 볼넷 1개 이런 식인데 전반적으로 투구가 5회까지는 굉장히 좋았단 말이에요. 물론 조금씩 맞아 나가곤 있었지만 그리고 삼진을 일단 7개나 잡아냈었고 그랬기 때문에 벤치 입장에서도 사실 한 이닝만 더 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것 같고 저도 6회에 바로 나균안 선수가 바뀐다는 생각 솔직히 안 했습니다. 못했습니다. 왜 그런 거 하니 오늘 경기가 화요일 경기지 않습니까? 화요일 경기다 보니까 선발이 지금 잘 던지고 있는 상황에서 뭐랄까 바로 불펜을 가동하기엔 조금 무리라는 생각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좀 아쉬운 건 이제 맞고 나서는 내렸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경기를 복귀하면서 하게 되는데 사실은 이것도 결과론적인 부분이죠. 그러니까 김재혁 선수한테 선두타자 출루 안타를 맞고 나서 김영웅 선수한테 번트해서 1사 2루가 됐잖아요. 이제 여기서 강민호 선수한테 스트레이트 볼넷이 나오는데 요거는 좀 뺐다고 봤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걸르는 거에 가깝다고 봤는데 사실 이 상황에서 이제 대타 김지찬 선수가 나왔어요. 나왔는데 여기서 초구에 3런 홈런이 나옵니다. 근데 김지찬 선수가 통산 4호 홈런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해에 한 개 칠까 말까 한 선수인데 여기서 사실 홈런이 나오는 거는 그 누구도 생각을 못했죠. 김지찬 선수도 본인도 생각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흐름 자체가 사실은 어찌 할 수 없는 바로 흐르긴 했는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김지찬 선수한테 홈런 맞는 것까지는 어떻게 뭐 예측할 수도 없고 대처를 할 수도 없는 부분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지나고 보면은 그 김재혁 선수한테 선두타자 출루시키고 바꾸는 게 맞았다고 보지만 그거는 뭐 그 현재 그 당시에선 예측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었고 다만 저는 아쉬운 거는 김지찬 선수한테 홈런 맞고 나서는 나균안 선수를 내렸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 거 하니 이미 경기는 뒤집어졌고요. 네, 경기는 1대3으로 이제 역전이 된 상황이고 나균안 선수도 이미 100개, 105개 가까이 이때 던졌을 거예요. 이미 많이 던진 상황인데 이미 경기도 역전이 됐고 선발 투수 날씨도 오늘 되게 쌀쌀했거든요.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서 선발을 굳이 마운드 위에 계속 둘 이유가 한 개도 없었고 경기가 넘어 역전이 된 상황에서 다음 투수한테 넘겨줄 때도 주자가 없는 깔끔한 상황에서 넘겨주는 게 다음 투수도 훨씬 부담이 덜한데 굳이 한 타자를 더 끌어가지고 또 안타를 맞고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투수가 바뀌게 됐고 구승민 선수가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부분이 제일 아쉬워요. 그러니까 구승민 선수가 나균안 선수 다음으로 나온 건 저는 문제가 없다고 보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추격조 역할로 내려와가지고 결국은 구승민 선수가 올라와야 되는 거는 모두 다 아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떻게든 역할을 해줘야 되는 선수인데 다만 이제 전제는 이렇게 추격조에서 역할을 해주면서 직구 구위가 올라와서 여름이 됐을 때쯤엔 자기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가정입니다. 근데 아예 그동안에 이제 피로가 쌓여가지고 구승민 선수의 구위가 올라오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페스티벌 구위가 올라오지 않는다면은 올 시즌 진짜 좀 쉬어가는 해로 생각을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그래도 144? 크게 구위가 좋진 않았군요.
근데 어찌됐건 김현준 선수를 삼진으로 잡는 것까지는 좋았습니다만은 그 뒤에 김헌곤 선수한테 한복판 직구가 144짜리가 그냥 들어가면서 홈런 투런을 맞고 경기가 사실상 이때 이제 끝난 거죠. 경기가 터지게 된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제 구승민 선수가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 바로 올라왔다면은 네, 결과가 좀 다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또 김헌곤 선수를 상대하다가 그 2사 2루 상황이었는데 폭투가 나오면서 또 2사 3루가 되거든요. 2사 3루가 되는데 만약에 주자가 없는 상황이었다면 좀 더 포크볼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편하게 던질 수가 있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폭투라고 기록이 되긴 했는데 사실 정보근 선수의 블로킹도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튀어서 원바운드가 됐는데 사실은 블로킹을 해서 앞으로 몸 앞으로 떨굴 수 있는 정도는 돼 보였거든요. 근데 옆으로 새면서 이게 또 3루로 가게 됐고, 근데 이 다음에 또 배터리의 선택이 조금 아쉬운 것이 원 스트라이크 원볼에서 주자가 2사 3루로 갔고 김헌곤 선수가 지금 감이 너무 좋고, 그리고 사실 이 3대1로 뒤집어진 1대3으로 뒤집어진 상황에서 한 점을 더 내주게 되면 경기가 이러나 저러나 끝나는 상황이라고 좀 봤거든요. 왜냐면 삼성의 불펜이 워낙에 좋고 남은 공격이 4번밖에 안 남았고, 그 다음에 우리 팀의 방망이가 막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차피 한 점 싸움이라면 타격감이 지금 가장 좋은 김헌곤 선수를 굳이 승부를 할 이유는 없었거든요. 그냥 채워도 되고 뒤에 구자욱 선수하고 승부를 해도 됐다고 저는 봤거든요. 왜냐면 구자욱 선수가 안 무섭다는 게 아니고 김헌곤 선수가 지금 가장 잘 치고 있고 삼성에서, 그 다음에 어차피 한 점 싸움이기 때문에 그러면 확률이 좀 더 높은 편에 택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꾸역꾸역 이제 가운데 집어넣다가 홈런을 맞고 경기가 그대로 뭐 사실상 끝나게 되었다라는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아쉬운 부분은 이렇게 1대5로 이제 경기가 끌려가고 나서 6회 말에 사실은 또 마지막 찬스가 한번 오거든요. 레이스 선수가 선두타 스트레이트 보이는에서 출루를 하면서 이렇게 역전이 되고 나서 사실 바로 한 점이라도 추격을 하게 되면은 상대팀에서 이제 압박을 받고 쫓긴 입장이 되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이제 좀 재밌는 상황이 펼쳐질 수가 있는데, 그 무사 1루에 따라갈 수 있는 마지막 찬스, 그리고 삼성의 불펜이 나오기 전에 선발 원태인 선수가 공을 많이 던진 이 상황에서 있는 마지막 찬스에서 4번 전준우 선수가 초구에 허무하게 병살타로 물러나면서 사실상 진짜 마지막 희망마저 끝나버렸어요. 그래서 전준우 선수가 올 시즌에 물론 잘해주고 있습니다만은 4번 타자로서의 역할은 솔직히 잘하고 있다고는 얘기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물론 4번 타자를 칠 사람이 또 없는 것도 맞긴 한데 이 결정적인 상황에서 너무 찬물을 많이 끼얹고 있다는 건 좀 많이 아쉽습니다. 네, 그러니까 더 뭔가 역할을 더 해줬으면 좋겠는데 좀 그런 생각이 들고, 개인적으로는 아예 좀 톱타자로 보내는 방법도 있지 않나? 아니면 2번 타자로 보내는 방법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 왜냐면 이게 표본이 점점 쌓이고 있는데 득점권이나 이런 클러치 상황에서 약한 것들이 계속 시즌 내내 반복이 되면 안 되거든요. 이게 아직은 몇 경기 안 치렀으니까 뭐 그 평균을 수렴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야구라는 게 한 시즌에 보다 보면은 가끔 평균에 수렴하지 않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득점권 타율이라는 게 평균을 수렴한다고 얘기를 하지만 한 시즌 정도 아닌 경우가 있는데, 전준우 선수가 그런 케이스가 만약에 아니라고 한다면 조금 그 위치를 바꿔보는 것도 하나의 방안이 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도 조금 들기는 들어요. 그러니까 사실 옛날처럼 4번 타자가 꼭 장타를 쳐야 되는 포지션도 이제 아니기 때문에 조금 발상을 반대로 해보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 한동안 이렇게 가긴 갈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 병살타로 사실상 진짜 마지막 불꽃마저 꺼트렸다, 이렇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고 조금 더 얘기를 한다면은 그 뒤에 이제 그 불펜 기용은 저는 좀 괜찮게 봅니다. 그러니까 나균안 선수가 내려가고 나서 구승민, 박진형, 한현희, 박진 선수가 이어 던졌는데, 일단은 그 구승민, 박진형 선수가 순서가 바뀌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들었지만 이것도 결과론이고요. 그러니까 순서를 떠나서 일단 나균안 선수가 홈런 맞고 바로 내려가서 클리어된 상황에서 구승민 선수가 나왔으면은 아마 점수를 안 주지 않았을 거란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그리고 박진형 선수는 지금 굉장히 좋아요. 네, 굉장히 좋아가지고 추격조보다는 이제 필승조 쪽으로 역할을 해는 걸로 생각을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 컨트롤이 잘 되고 있고요. 3이닝, 3.1이닝, 3삼진, 3피안타 무볼넷이기 때문에 뭐 조금 더 그 중요한 역할을 맡겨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한현희 선수가 앞선 경기에서 좀 잘 던지다가 오늘 3피안타 3실점 149, 1449 굉장히 와르륵 했는데, 모르겠어요. 그 빠른 볼은 저는 계속 괜찮다고 보고 있는데, 오늘은 그 일단 볼 배합이 보면은 직구만 주구장창 던지다가 이제 계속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선두 김홍원 선수는 직구만 7개, 6개 던지고 커브 던져서 볼넷이 됐고, 그 다음에 구자욱 선수 직구 3개 던지다 안타 맞았고, 그 다음에 맥키넌 선수도 직커, 직구 커브, 직커, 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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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구만 거의 던지다가 또 네, 이때는 우익수 플라이 잡아냈고, 그 다음에 김재혁 선수한테 직구 2개 던지다가 또 안타 맞았고, 김영웅 선수한테 체인지업 직구 직구 던지다가 또 안타 맞았고, 예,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직구 위주의 이런 볼 배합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조금 들긴 드는데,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공이 나쁘다고 느끼진 않았는데 뭔가 좀 안 맞았던 느낌?
들고, 박진 선수는 그냥 올 시즌 동안 지금의 역할 정도, 그러니까 좀 소위 이제 가비지 이닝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좋은 표현은 아니지만 어찌됐건 좀 남은 이닝을 좀 정리해주는 역할만 올 시즌 해줘도 어느 정도 선수로서 좀 발전하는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은 꾸준하게 중용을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감독님이나 어떤 코칭 스태프 쪽에서 좋게 보고 있다는 반증일 건데, 아무튼 어떻게 보면 불펜 투수들 중에서 마지막 역할 정도를 박진 선수가 계속 해줄 것 같아요, 올 시즌 내내. 예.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이 좀 본다면 어디 보자. 일단 타선에서 마지막 9회에, 네, 9회 말에 대타가 자꾸 나왔죠. 그러니까 오늘 그 노진혁, 유강남 선수가 전부 벤치에서 출발을 했는데 마지막 타석에서 이제 노진혁 선수가 대타로 나와서 안타를 만들어냈고요. 예, 그 다음에 유강남 선수가 나왔는데 이때는 또 삼진당하고, 그 다음에 또 박진성 선수가 나와서 몸에 맞는 볼 출루로 하고, 최항 선수가 땅볼로 이제 그 땅볼을 치고, 그 다음에 또 대타로 황성빈 선수가 나와서 삼진으로 경기가 끝났는데, 이 항상 계속 뭐 모든 분들이 말하지만 이 윤호한 3인방에 대한 걱정, 유돈노라고도 하는데 저는 뭐 유노, 유한노, 유노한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예, 돈은 뭐 좋은 얘기가 아니니까. 예, 그런데 노진혁 선수는 저는 뭐 계속 말하고 있지만 올라올 거라고 보거든요. 왜냐면 일단 컨택은 되고 있고, 뭐랄까, 근데 일단 ABS 존에 적응을 좀 못하고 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노진혁 선수가 퍼올리는 스타일인데 이게 하이볼을 자꾸 잡아주다 보니까 본인이 설정해놓은 스트라이크 존이 무너지면서 약간 타격에 지금 조금 혼란을 겪고 있는 느낌인데, 제가 봤을 때 노진혁 선수는 올라올 거라고 보고 그렇게 엄청 크게 걱정을 하고 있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대타로 일단 역할을 하면서 조금씩 이제 ABS 존에 적응을 해 나가면은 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유강남 선수예요. 오늘도 삼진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유강남 선수하고 노진혁 선수의 지금 차이가 뭐냐면, 그래도 노진혁 선수는 컨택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공이 맞기는 맞습니다. 이게 조금 이제 정타가 안 돼서 그렇지 어찌됐건 맞아 나가고는 있고, 그 다음에 뭐랄까 스윙하는 것 자체는 자기 스윙을 하고 있는 걸로 저는 느끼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 유강남 선수는 아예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유강남 선수는 아예 스윙이 안 되고 있는, 그러니까 컨택 자체가 안 되고 스윙도 약간 자기 스윙을 못 하고 있는 느낌을 좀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1할 3푼 3리를 칠 선수는 아니거든요. 아무리 모두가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아무리 못해도 2할 5푼 정도는 치는 선수인데 이렇게까지 안 되는 거는 뭔가 좀 기술적인 문제 이상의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꾸준하게 출루율도 그래도 3할 때 한 중반 정도? 3할 3푼 정도는 찍어주던 선수가 작년에 3할 2푼 6리였지만 아무튼 출루율도 지금 2할 3푼 5리밖에 안 된단 말이죠. 작년은 출루율 3할 4푼 3할 4푼 1리였습니다. 예. 그리고 장타가 전혀 또 안 나오고 있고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모르겠어요. 유강남 선수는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1군 엔트리에 둔다고 스스로 좀 극복이 될까라는 생각마저 드는, 노진혁 선수는 올라올 거라고 보지만, 그래서 고민이 되게 깊어지는 부분이고, 박승욱 선수도 타격이 너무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유강남, 박승욱 선수는 한번 퓨처스에 갔다 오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솔직히 하는 게, 이게 1군에 계속 있다고 해서 어떤 스스로 올라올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서 그렇습니다. 그렇고 황성빈 선수 타석기에 좋은 건 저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정도의 생각이 드는 오늘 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고요. 오늘 경기는 총평하자면 사실 경기는 5회까지는 팽팽하고 좋은 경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대타 김지찬 선수의 스릴은 아무도 예측을 못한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뭐 삼성 쪽에 좀 행운, 승리의 운이 따랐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 뒤에 투수 교체에서 한 템포가 늦은 것이 좀 아쉬웠다 정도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개인적으로는 올 시즌 지금 그 시범 경기 한 경기 포함해서 3경기를 갔는데 27이닝 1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3연패고요. 뭐 정규 시즌 2연패고, 그래서 제가 직관 승률이 괜찮은 편이거든요. 원래 직관 승률이 보통 반타작 이상은 되는 편인데 올 시즌은 뭐 3패에다가 득점이 너무 안 나오고 있어서 올해 왜 이렇지? 약간 네 번째에 갔는데 또 이러면 약간 직관에 자제해야 되나 이런 생각마저 드는데, 아무튼 그 하루빨리 저도 이런 직관 징크스가 탈출되면 좋겠다 말씀드리면서 네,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 오피였고요. 재미있게 보고 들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투원투지 롯데 자이언츠.